텍사스 주지사의 발표가 있은 후후에텍텍스에에서지지큰큰이슈되되있있데요요다착용 음, 어, s 를 하는 건 아니고 어, 각비즈스스마조조씩씩 틀린 것아요요탈시 h 든지 e 푸드 a 스코 t o 그리고 s i n e s s in the world. There 다 s a lot of food, a 한다고 발표를 했습니다. 그리고 보니까 휴스턴 쪽에 HEB라든지 렌델, 그쪽은, 어, 착용화를, 어, 손님들한테 어 선택할 수 있도록 한다고 하고 있어요. 많은 학부모님들이 걱정을 하셨는데요. 다행히도 프리스코 ISD, 달라스 ISD, 덴튼 카운티, 알렌 ISD, 어 여러 곳에서 대면 수업을 할때 마스크 착용을 꼭 하고 오도록 어, 이메일이 왔고요. 그리고 발표도 하였습니다. 그리고 보니까 비즈니스들도 어 많은 곳들이 어 여전히 마스크 착용을 하겠다고 하니까 어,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것 같기도 하고. 우선은 3월 10일 수요일 다음 주부터 본방학인데, 정말로 어떤가 마스크를 하고 나오는지 저도 궁금하고 영상으로 한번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.